충격적인 고백. 이찬원이 김용빈에게 던진 파격적인 조언. TV조선에서 나온 것은 최고의 결정이었다. 그의 솔직한 발언에 이목 집중. 트로트계에 또 한 번의 메가톤급 발언이 터져나와 방송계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 충격적인 발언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평소 누구보다 솔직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국민적 사랑을 받던 가수 이찬원이었습니다. 그는 뜻밖에도 음악적 동지이자 선의의 경쟁 관계였던 가수 김용빈에게 던진 한마디로 현장을 일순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TV조선 하차는 정말 옳은 결정이었어요. 이 말 한 문장이 생방송 스튜디오의 공기를 단숨에 바꿔버렸습니다. 모두가 웃고 떠들던 화기애애한 순간 김용빈의 표정은 순간적으로 굳어졌고 조명이 비추는 그의 눈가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본 팬들은 진심 어린 조언이었을까? 아니면 숨겨진 메시지였을까? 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찬원과 김용빈, 두 사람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시절부터 함께 성장해 온 음악적 동지이자 대중적으로 큰 사랑을 받으며 묘한 경쟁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이찬원의 파격적인 발언 이후 두 사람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든 듯한 분위기입니다. 특히 김용빈이 최근 TV조선과의 계약 종료 후 여러 방송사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찬원의 발언이 단순한 사적 조언을 넘어 트로트 업계 전반의 파장을 일으킬 시그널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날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찬원의 직설적인 발언에 김용빈은 잠시 말을 잃은 듯 깊은 침묵을 지켰고 주변 출연진들 역시 숨을 죽이며 사태를 주시했다고 합니다. 곧이어 김용빈은 짧지만 묵직한 목소리로 그 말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 순간 조용히 흘러나오던 배경음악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 장면처럼 모든 감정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이찬원의 진심이 드디어 통했다. 김용빈의 결단이 드디어 인정받았다. 두 사람의 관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등의 질문으로 들끓었습니다. 방송 직후 SNS에는 두 사람의 이름이 동시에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누군가는 이찬원이 김용빈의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응원한 것이라 해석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동안 쌓여온 긴장감이 표출된 순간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단 하나, 이날의 짧은 대화가 트로트계의 흐름을 바꿔 놓을 만큼 강렬한 임팩트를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팬들은 묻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말은 정말 응원이었을까요? 아니면 경고였을까요? 그 대답은 아마 김용빈의 다음 무대에서 분명히 밝혀질 것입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그날의 대화는 계속 회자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한 예능 대화로 보기에는 그 안에 너무 많은 의미가 숨어 있다고 느꼈습니다. 특히 김용빈의 표정 변화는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그는 평소 무대 위에서 밝고 여유로운 모습만 보여왔지만 그 순간만큼은 마치 모든 감정이 뒤섞인 듯했습니다. 눈빛은 미세하게 흔들렸고 떨리던 손끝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이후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조심스럽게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용빈이 형이 그동안 너무 많은 것을 혼자 감당했어요. 이제는 자신을 위해 움직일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는 진심으로 김용빈의 TV조선 결단을 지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그 말이 과연 순수한 응원의 의미였을까 하는 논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찬원이 방송에서 그 말을 한 것이 의도된 멘트였다며 TV조선과의 결별을 공식적으로 인정시키는 일종의 신호였다고 분석했습니다. 사실 김용빈의 하차 소식은 업계에서도 충격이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등 TV조선의 대표 트로트 간판으로 자리 잡았던 그가 계약 연장을 거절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광고주와 기획사, 방송 관계자들이 동시에 움직였습니다. 한 제작사 관계자는 TV조선이 김용빈에게 제시한 조건은 역대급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새로운 방향으로 가겠다며 단호하게 거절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결정이야말로 트로트 판도를 뒤흔든 순간이었습니다. 이찬원은 김용빈의 이 중대한 결정을 일찍이 알고 있었던 듯했습니다. 그는 김용빈의 결정 과정에서 몇 차례 비공개로 만나 조언을 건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너무 오래 한 곳에 머무르면 내 목소리가 그 틀 안에 갇힐 수도 있어. 이 말은 당시 김용빈에게 큰 울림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러나 막상 방송에서 그 말이 공개적으로 언급되자 김용빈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방송이 끝난 뒤 두 사람은 무대 뒤편에서 잠시 마주쳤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짧지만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눴고 이찬원은 형이라면 잘 해낼 거예요 라며 등을 두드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조언과 위로의 범위를 넘어섰습니다. 다음 날 각종 포털 사이트와 커뮤니티에서는 이찬원이 TV조선과의 관계를 공개적으로 흔들었다. 김용빈 하차의 배후에는 이찬원의 조언이 있었다는 루머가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언론은 두 사람의 우정이 방송사를 갈라놓았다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은 한 발짝 물러서 조용히 자신의 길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최근 JTBC, MBN, KBS 등 여러 방송국으로부터 동시에 러브콜을 받았으며 특히 KBS 측은 그의 스토리텔링과 인간미가 공영방송에 잘 어울린다며 특별 편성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김용빈 측 관계자는 현재 여러 옵션을 신중히 검토 중이며 팬들이 놀랄만한 새 프로젝트가 곧 공개될 것이라고 귀띔했습니다. 한편 이찬원 역시 이번 발언 이후 팬들로부터 엇갈린 반응을 받았습니다. 진심 어린 조언이었다는 응원의 목소리도 있었지만 굳이 방송 중에 그 말을 해야 했을까라는 비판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SNS 라이브 방송에서 이찬원은 용빈이 형은 누구보다 현명한 사람입니다. 저는 그가 어떤 선택을 하든 진심으로 지지합니다. 라며 웃었습니다. 이 발언은 오히려 두 사람의 관계가 진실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김용빈이 하차 결정을 내리기 불과 하루 전날 TV조선 본사 앞에서 러브빈 팬들이 깜짝 이벤트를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팬들은 용빈아, 어디에 있든 우리는 함께야 라는 문구가 적힌 대형 현수막을 걸고 직접 제작한 꽃바구니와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김용빈은 그날 눈물을 참지 못하고 팬들에게 조만간 더 큰 무대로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남겼습니다. 그 장면은 이후 SNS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팬덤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현재 김용빈은 새 앨범 준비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이번 앨범은 그가 방송사에 얽매이지 않고 처음으로 자유롭게 만든 작품으로 국내외 유수의 작곡가들이 대거 참여했다고 합니다. 앨범 제목은 아직 비공개지만 관계자들은 김용빈 인생의 전환점이 될 앨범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한 프로듀서는 그의 목소리는 이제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섰다. 클래식, 포크, 발라드까지 모두 소화 가능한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찬원의 조언은 어쩌면 그 새로운 여정을 위한 촉매제였을지도 모릅니다. 김용빈은 최근 인터뷰에서 짧지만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가끔은 가장 가까운 사람의 말이 가장 큰 용기를 줍니다. 그 말에 팬들은 다시 한번 울컥했습니다. 결국 충격 고백이라 불렸던 그 대화는 경쟁이 아닌 진심 어린 응원의 한 장면이었던 셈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사람은 같은 하늘 아래 다른 길을 걸으며 서로의 성공을 바라보는 진짜 친구로 남게 되었습니다. 옳은 결정의 파급력, 트로트 산업의 다원화 신호탄. 이찬원의 TV조선 하차는 정말 옳은 결정이었어요. 라는 발언은 단순한 동료 가수 간의 조언을 넘어 트로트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예고하는 강력한 신호탄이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성공 이후 특정 방송사와 기획사가 주도하던 독점적 생태계에 대한 균열이 공식적으로 드러난 것이다. 경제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이번 하차 결정을 별표 별표 아티스트 주도형 콘텐츠 시장의 개막 별표 별표로 분석했다. 과거에는 방송사의 플랫폼 파워에 아티스트의 생명력이 종속되는 경향이 강했지만 이제 김용빈처럼 확고한 팬덤과 실력을 갖춘 아티스트들은 특정 채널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콘텐츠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다원화된 플랫폼을 선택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실제로 김용빈에게 러브콜을 보낸 JTBC, MBN, KBS 등은 김용빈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포맷의 음악 예능과 교양 프로그램 편성을 경쟁적으로 검토하고 있다. 이는 TV조선의 트로트 콘텐츠 의존도를 낮추고 각 방송사가 트로트를 자체적인 콘텐츠 전략의 핵심 축으로 삼기 시작했음을 의미한다. 한 방송사 PD는 김용빈 씨의 합류는 단순히 출연자를 얻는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트로트 콘텐츠의 제작 자율권 별표 별표를 확보하는 상징적 의미가 있다고 평가했다. 22. 우정 자본의 힘. 이찬원과 김용빈이 보여준 리더십. 이찬원의 공개적인 발언은 김용빈에게는 강력한 지지 기반을, 이찬원 자신에게는 동료의 성장을 돕는 리더라는 이미지를 강화하는 효과를 가져왔다. 팬덤 내부에서 일었던 잠깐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으로 대중은 두 사람의 관계를 별표 별표 경쟁을 넘어선 우정자본, friendship capital, 별표 별표로 인식했다. 이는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치열한 방송 경쟁 속에서도 개인적인 성장을 위해 서로를 지지하고 조언하는 새로운 형태의 공동체 리더십을 보여준 사례로 남았다. 특히 너무 오래 한 곳에 머무르면 내 목소리가 갇힐 수도 있어 라는 이찬원의 조언은 많은 직장인들과 예술가들에게 안정보다 도전과 성장을 선택하는 용기를 북돋는 멘토링 메시지로 회자되었다. 한 심리학자는 이찬원의 발언이 충격적이었던 이유는 그가 방송의 문법을 깨고 진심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사용했기 때문이라며 이는 김용빈의 다음 행보에 대한 대중의 기대치를 극대화하는 동시에 그가 짊어져야 할 책임감 또한 높이는 결과를 낳았다고 분석했다. 23. 새 앨범 전환점, The Turning Point, 장르의 경계를 넘어선 선언. 현재 김용빈이 준비 중인 새 앨범은 단순한 트로트 앨범을 넘어선 그의 음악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보도된 바와 같이 클래식, 포크, 발라드까지 아우르는 크로스오버 장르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다.
특히 이번 앨범의 총괄 프로듀서는 과거 트로트 음악과는 거리가 멀었던 국내 유명 인디밴드의 리더와 해외 클래식 작곡가가 공동으로 맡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음악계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이는 김용빈이 특정 장르의 틀을 깨고 별표 별표 아티스트 김용빈 별표 별표 우로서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다. 김용빈 측은 앨범 발매와 함께 대규모 전국 투어 콘서트도 계획 중이다. 이번 콘서트는 방송 출연에 의존하지 않고 오롯이 자신의 음악과 스토리텔링만으로 대중과 만나겠다는 김용빈의 의지가 반영된 것이다. 그의 팬덤 러브비는 이미 콘서트 티켓팅을 위한 조직적인 준비에 돌입했으며 이번 앨범이 김용빈이 대중에게 전하는 용기와 자유의 선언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결국 이찬원의 짧고 강렬했던 한마디는 트로트계의 미묘한 긴장과 변화를 수면 위로 끌어올린 촉매제가 되었다. 김용빈은 그 조언을 발판 삼아 특정 방송사의 간판이라는 안정적인 타이틀을 내려놓고 자유로운 아티스트라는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 두 젊은 거장이 각자의 자리에서 만들어낼 시너지는 앞으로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이다. 트로트 산업의 거대한 지각 변동, 독점 시대의 종말. 이찬원의 하차는 옳은 결정이었다는 한마디는 사실상 TV조선의 트로트 프로그램 독점 시대를 공식적으로 종결하는 선언과 같았습니다. 지난 몇 년간 TV조선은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통해 트로트 스타들을 발굴하고 육성하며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해왔습니다. 그러나 그 성공의 이면에는 스타들이 특정 방송사에만 묶여 활동 영역과 음악적 자유를 제한받는 구조적 문제가 내재되어 있었습니다. 김용빈의 하차 결정은 이러한 독점적 계약 구조에 대한 가장 강력한 항변이었으며 이찬원의 공개적 지지는 이 항변의 정당성과 무게를 실어주었습니다. 방송가에서는 이찬원의 발언 직후 TV조선 내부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후문이 들려왔습니다. 한 내부 관계자는 이찬원 씨의 발언이 단순한 예능 멘트가 아닌 이 바닥 전체에 큰 울림을 주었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다며 그동안 쌓여온 스타들의 불만이 터져 나온 것이나 다름없다고 토로했습니다. TV조선 측은 공식적으로는 김용빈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한다는 입장을 내놓았지만 내부적으로는 핵심 인재의 이탈을 막고 재계약 조건을 전면 재검토하는 비상체제에 돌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김용빈에게 러브콜을 보낸 JTBC, MBN, KBS 등 경쟁 방송사들은 이찬원의 발언을 호재로 받아들이며 더욱 적극적인 영입 전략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KBS는 김용빈의 합류가 공영방송의 트로트 프로그램에 인간적인 깊이와 진정성을 더해줄 것이라 확신하며 전례 없는 파격적인 조건으로 주말 황금 시간대 단독 쇼 프로그램 편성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 이상의 대중적 스토리텔러로서 인정받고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김용빈의 새 앨범, 트로트의 경계를 부수다. 김용빈이 준비 중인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은 트로트 팬덤을 넘어 음악계 전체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 앨범이 김용빈의 예술적 정체성을 처음으로 오롯이 담아낸 자유선언과 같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맨이라는 좁은 카테고리에 갇히지 않고 자신의 목소리가 가진 깊이와 울림을 최대한 활용하는 음악적 여정을 시작한 것입니다. 새 앨범의 작업에는 기존 트로트 작곡가들 외에도 북유럽 포크 음악의 거장과 체코 국립 오케스트라 출신의 클래식 편곡가 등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의 음악이 트로트의 기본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클래식의 웅장함과 포크의 서정성을 결합한 새로운 장르로 진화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앨범의 타이틀은 길을 묻다로 잠정 결정되었으며 이는 김용빈이 스스로의 정체성과 음악적 방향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상징합니다. 한 대형 음반 기획사 프로듀서는 김용빈의 보이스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깨고 나왔다. 그의 음색이 가진 특유의 절제된 슬픔과 따뜻한 위로는 발라드나 포크, 심지어 재즈까지도 소화 가능한 범용성을 지니고 있다. 이찬원의 조언은 김용빈 스스로도 알고 있었던 내면의 자유를 대중에게 공개적으로 꺼내놓는 용기를 주었을 뿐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팬덤의 성숙한 연대, 경쟁을 넘어선 우정의 가치. 이찬원의 발언 이후 두 팬덤, 즉 찬스와 러브빈, 김용빈 팬덤의 관계 역시 흥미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처음에는 일부 팬들 사이에서 이찬원이 김용빈을 부추긴 것 아니냐는 루머가 돌기도 했으나 이내 두 팬덤은 서로를 향한 존중과 연대의 메시지를 보내며 성숙한 팬덤 문화를 보여주었습니다. 찬스 팬들은 이찬원 씨의 진심을 믿는다. 친구의 용기를 지지하는 모습이 자랑스럽다며 김용빈의 새 출발을 위한 응원 메시지를 러브빈 팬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러브빈 팬들은 이에 이찬원님 덕분에 용빈님께서 더 큰 용기를 얻으셨다. 이 우정을 영원히 지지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두 팬덤은 소셜미디어상에서 찬원용 빈영원이라는 해시태그를 공동으로 사용하며 트로트계의 선의의 경쟁과 진정한 우정의 가치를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특히 김용빈이 TV조선 앞에서 눈물로 팬들에게 약속했던 조만간 더 큰 무대로 돌아오겠다는 다짐은 이제 새로운 방송사의 대형 쇼 프로그램 출연과 새 앨범 발매라는 구체적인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이찬원의 단 한마디에서 촉발되었으며 그 파문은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한 단계 더 높은 문화적 성숙기로 진입했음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이제 트로트계는 임영웅, 이찬원, 그리고 새로운 길을 걷는 김용빈이라는 새 축을 중심으로 다변화된 경쟁 구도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경쟁은 더 이상 특정 방송사의 프로그램 출연을 위한 내부 경쟁이 아니라 누가 더 깊이 있고 자유로운 음악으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지에 대한 예술적 선의의 경쟁으로 승화될 것입니다. 이찬원과 김용빈의 용기 있는 대화는 결국 트로트 스타들에게 자신이 원하는 대로 노래할 자유라는 가장 소중한 가치를 되찾아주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르네상스는 이제 그 서막을 넘어 새로운 챕터로 진입하고 있습니다.